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명란알젓무침 맛있게 해드릴게요. 초간단이니까 지켜봐 주세요. 밑반찬으로 밥도둑입니다. 색소와 첨가물 아무것도 안 들어간 백명란 이백오십 그램입니다. 부재료와 양념 소개할게요. 고춧가루, 참기름, 통깨, 마늘 필요하고요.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하나, 쪽파 약간 필요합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쪽파 오른손으로 한 줌 해서 송송송송 썰어주세요. 송송 썰은 쪽파 넣어줄게요. 홍고추 작은 거 한 개하고 청양고추 두 개 송송송송 썰어줍니다. 썰은 청양고추, 홍고추 다 넣어줍니다. 마늘 한 스푼 넣어줄게요. 참기름 좀 듬뿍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통깨입니다. 숟가락 두 개로 잘 버무려 주세요. 요거 은근 밥도둑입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명란 알젓 무침이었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